안녕하세요. 저희는 데일리 뉴스 채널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을 눌러서 최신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단법인 한국음악저작권협회는 전임회장 작곡가 H씨의 비리행위를 최근 포착해 업무상 배임 횡령 혐의로 지난 구월 육일 서울 강남경찰서 경제 이 팀에 고소했다고 십오일 밝혔다. 한음저협에 따르면 작곡가 H씨는 올해 히트한 드라마 오에스티 주제가를 작곡했으며 인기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곡을 줘 공전의 히트를 기록 중이다. 한음저협의 경영혁신 진단 과정에서 조사를 통해 밝혀진 H씨의 비리행위는 총 두 건이다. H씨는 한음저협의 회장으로 재직 당시 회사의 공금을 사용해 압구정동에 있는 본인의 개인 음악 작업실에 에어컨을 설치했다. 이후 직원 아버지의 치료비 명목으로 백만 원을 지급하는 것처럼 증빙을 꾸며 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구입하도록 했다. 에어컨의 경우 협회에 오 대를 설치하는 것처럼 서류가 작성됐으나 실제로는 육 대의 에어컨을 구매해 그중 일 대를 개인 음악 작업실에 설치한 것으로 확인됐고, 상품권 구매에 사용된 백만 원은 협회 직원 부모의 암진단을 위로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출된 것과 같이 증빙이 작성됐다. 해당 직원 A씨는 협회장의 공금 횡령 행위를 감추기 위해 회장의 지시에 따라 암으로 고통받고 계시는 부모님을 설득해 암진단서를 발급받아 회장에게 제출하는 과정에서 몇 번의 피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 며 고개를 떨궜다. 한음저협에 따르면 전임 회장 작곡자 H씨는 횡령의 배임 정황이 드러나 수사를 받게 되자 사 년간 사용한 에어컨을 반납하겠다고 했으며 지난 육일 한음저협 계좌로 에어컨 구매 비용 일체를 입금했다. 이와 관련하여 한음저협의 고소대리인 법무법인 동인의 이민규 변호사는 이미 저질러진 횡령의 배임 행위가 피해 금액을 변상했다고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고 밝혔다. 이번 사건과는 별개로 H씨는 올해 초 열여섯 명의 협회 직원과 노조로부터 모욕과 강요, 업무상 배임 및 저작권법 위반 혐의로 고소를 당했다. 또한 H씨는 회장 연임이 금지돼 있는 한음저협의 정관을 피해 임기 종료 사 개월을 남기고 회장직을 사퇴하고 이후 개최된 회장 선거에 재출마했다. 하지만 선거관리위원회는 H씨의 후보자 등록을 거부했다. H씨는 이에 불복해 한음저협을 상대로 후보자 등록 무효 결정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소송을 제기했고 법원은 H씨의 청구를 모두 기각했다. 한음저협의 추가열 회장은 지난 십 년 동안 협회는 비약적으로 깨끗해지고 투명해졌지만 아직도 개선돼야 할 부분들이 많이 남았다며 남은 임기 동안 협회가 어떠한 금융기관이나 회사보다 깨끗해지고 투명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다.